슈카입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주제는 제2차 한국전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전쟁이 임박하기 때문에 내 곁에 있는 형제들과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이 한반도 전쟁에 대한 꿈을 꾸고 있습니다. 이 꿈들은 예지몽입니다. 이러한 재난이 있을 것이니 대비하라. 그렇게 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내 곁에서 사명을 행하고 있는 전정현 형제가 있습니다. 이 전정현 형제가 이제 자주 이런 이제 천계에서 주시는 특별한 꿈을 이제 꾸고 있는데, 오늘은 한반도 전쟁에 대한 꿈을 꾸었습니다. 이렇게 꾸고 자기가 올린 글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했고, 오늘 새벽 5시 5분에 꿈을 꾸었습니다. 그래서 제목이 이렇습니다. 꿈속에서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킹사이즈 넓은 침대에 3, 4학년의 초등학생 아들과 같이 자고 있었는데 귀 속에서 자그마한 사이렌 소리가 났습니다. 휴거 나팔 소리인지 생각하다가 한 번 더 조금 더 큰 사이렌 소리에 잠이 깼습니다. 일어나서 창밖을 보니 북한이라고 생각되는 곳에서 폭발이 일어났는지 불타고 있었습니다. 화장실을 가고 화장실 천장 모서리가 하늘을 볼 수 있게 인테리어가 유리로 되어 있었고 벽면은 세로 5cm 정도로 그 틈으로 밖을 쳐다볼 수 있었습니다. 틈으로 하늘에서 전투기가 삼각형 새떼처럼 정렬되어 거대하게 유유히 날아오르고 있었습니다. 북한이 진짜 쳐들어왔구나 생각을 하자마자 화장실 천장 모서리 유리면에 새떼가 박쥐처럼 붙어 있었습니다. 아직 전쟁은 안 났지만 시커먼 새떼들이 날아와 집 건물에 붙어있는 불길한 징후를 보여주었습니다. 방으로 와서 지금은 다 큰 성인인데 초등학생으로 자고 있는 모습을 인식하고 깨울까 하다가 그대로 두었습니다. 자기 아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때가 임박함을 느껴 가슴이 조금 떨렸습니다. 일어나 시계를 보니 1월 5일 5시 5분이었으며 엔젤 넘버 555가 떴습니다. 어떤 시간에 변화가 일어날 거라는 것을 알면 된다는 천사님이 신호를 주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창문 너머에서 까치 천구님께서 아침 인사 매일 해주십니다. 어젯밤 귀한 라이브 방송 열어주셔서 후기 쓰고 자느라 3시 반에 자서 5시 5분에 꿈 안 잊어버리고 카페에 올리려고 계속 누워서 리마인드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 사이렌 소리가 여러 번 났습니다. 났고 일어나서 창밖을 보니 북한이라고 생각되는 곳에서 폭발이 일어났는지 불이 타고 있었다라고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천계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다 보여주고 계십니다. 나는 이제 자주 전쟁이 이제 임박하다는 그런 메시지를 받았고, 그리고 이 계시, 그리고 꿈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내가 이제 이 아파트에 이제 살고 있는데 저 멀리서 이제 미사일이 날아왔고, 그 미사일이 날아왔고, 내 주변은 완전 초토화가 되는, 불바다가 되는 그런 꿈을 보았는데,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 동은 안전했습니다. 나와 함께 있는 자들은 안전했고, 그리고 3차 세계대전, 이것이 확전이 되어서 핵전쟁이 발발하는 것도 나는 이 꿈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핵미사일이 우리를 향해 날아오고 있었고, 나는 내 아내와 이제 나와 함께한 그 빛의 일꾼들, 그들에게 그동안 수고했다, 그렇게 이제 인사를 하는 그런 꿈을 꾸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최근의 일입니다. 그리고 난 그들에게 이제 우리가 이제 이곳에서 할 일들 다 했기 때문에 이제 올라가서 만나자, 그런 인사를 내가 나누었어요. 자, 제2차 한국전쟁은 반드시 일어나게끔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마치 이제 여러분들이 몇 시에 이제 일어나기 위해서 알람을 설정해 놓은 것처럼, 그렇게 성경에서는 이제 이때가 되면 한국 전쟁이 일어나고 한반도 전쟁이 일어나서 대정화가 일어나고 그리고 통일이 되게끔 그렇게 설정을 해 주셨습니다. 언제까지 우리나라와 북한이 이제 이 상극인 채로 이렇게 중간에 나뉘진 채로 이렇게 있을 수는 없죠. 이제는 통합이 되고 치유가 되고 통일 대한민국이 되는 시점이 이제 임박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여러분에게 이 영상을 찍어서 들려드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세상 곳곳에서 비상식적인 일이 일어납니다. 트럼프가 베네수엘라를 침공해서 베네수엘라 대통령을 잡아간 일이 있었습니다. 그저께 있었는데, 자, 잘했다 못했다 이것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그래도 그 나라의 주권이 있고 그리고 국제 질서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트럼프가 이제 무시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 베네수엘라 대통령은 굉장히 비난받아 마땅한 자입니다만은 이제 이때가 이제 엄중한 시기이다 보니까 이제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우리 한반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여러분들이 상상도 못하는 그러한 위기에 직면하게 될 것이고, 여러분의 목숨은 여러분 스스로 지켜야 하는 그때가 이제 임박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